강남구가 지난 10일 국토교통부로부터 우수 스마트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. 국토부는 정부 차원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스마트도시를 인증하기 위해 혁신성이 높고 제도적 환경을 잘 갖춘 지자체를 대상으로 스마트도시 인증을 부여했는데요. 강남구의 통합 모바일 서비스 더강남 앱과 관내 행정 데이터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 강남 구청장실, 전국 최초로 QR코드를 도입한 스마트 감염병관리센터 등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 구는 앞으로도 위드 코로나 시대를 주도할 다양한 행정 서비스를 마련해 스마트 도시의 위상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.
너와 내가 한 맘으로 I know. 우린 이 날씨를 거쳐 전보다 훨씬 강해져. 먼 훗날 오늘 떠올려. Yeah.